안녕! 속담 사자성어 카드게임북을 소개할게요. 이 책은 4가지 놀이 방법과 활동지, 속담 카드와 사자성어 카드로 구성되었어요. 속담 카드와 사자성어 카드는 각각 8가지 색깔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 카드에는 머리와 꼬리를 표시해서 각각 짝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카드놀이를 하면서 속담과 사자성어의 뜻은 물론 관련된 표현까지 배워보아요. 속담으로 카드 있어요 게임을 해볼까요? 우선 속담의 4가지 색깔의 카드를 준비해주세요. 카드를 잘 섞고 5장씩 나누어 가져요. 받은 카드 중에 짝이 맞는 카드가 있다면 모두 내려놓아요. 차례를 정하고 시작해요. 먼저 상대방에게 내가 가진 카드에 짝이 되는 카드가 있는지 물어보세요. 있다면 가져오고 또 물어볼 수 있어요. 만약 짝카드가 없다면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와 짝을 맞춰보고 차례를 넘겨요. 손에 든 카드를 모두 내려놓은 사람이 승리해요. 사자성어로 카드 뺏기 놀이를 해볼까요? 우선 사자성어 카드 중 4가지 이상의 색깔 카드를 준비해요. 잘 섞고 6장씩 나누어 갖고 더미를 만들어요. 받은 카드 중에 짝이 맞는 카드는 옆에 내려놓고 나머지는 자기 앞에 뒷면이 보이게 모두 내려놓아요. 차례를 정하고 시작해요. 차례가 되면 머리, 꼬리 표시를 참고하여 상대방의 카드를 한 장 가져오거나 카드 더미에서 2장 가져올 수 있어요. 가져온 카드와 짝이 맞는 카드는 옆에 내려놓으세요. 이렇게 게임을 계속 진행해요.
카드 더미가 모두 사라졌을 때 짝을 가장 많이 맞춘 사람이 승리해요.